38번 문장 삽입. 자, 중심 내용. 자, 밑에 정리되어 있듯이, 자, 과학의 창의적 과정과 Bayesian updating. 그런데 자, 38번이 실전에 나왔을 때, 자, 대명사가 결정적 역할을 했던 대표적인 문제 중에 하나예요. 글의 순서가 됐건 문장 삽입이 됐든 간에, 자, 대명사 정말 중요한 거 알죠? 됐죠? 첫 문장으로 넘어가서 보면, 자, 암기예요. It는 가주어, 그리고 to 이하는 진주어. 그래서 그것은 중요하다. 인식한다는 것은, 자, 명사 that절이죠. 비록 과학이 규칙에 기반을 둔 절차일지라도 그것은 당연히 뭐예요? 과학이 되겠죠. 그것은 매우 많이 창의적 과정이다. 봅시다. 창의적 과정 나와 있죠. 예, 자, 빈칸 추론 문제로 나올 수 있습니다. 됐고, 그 다음 문장 보면 추론은 철학적 발명품이다. 분사구문 시작해요. 다소 신비롭게, 자, 신비롭게, 자, 만들어지게 되며 정신에 의해서, 자, 뭘 통해? 정신적 계산을 통해 이런 우리가, 자, 주의 깊은 숙고라고 부르는 정신적 계산을 통해. 내신 보면 여기에 PP로 시작하는 분사구문 꼭 챙겨놔야 돼요. 그리고 call 동사 있죠? call 동사 이 자리를 call인지 아니면 call it인지 충분히 이렇게 나올 수 있고, 다음 문장. 그러나 가설이 현실에서 입증되어지기 전까지 그것은 뭐예요? 그것은 바로 이 가설이 되겠죠. 그것은 아직 진정한 지식은 아니다. 그것은 단지 정보이다. 이런 정보, 추측을 나타내는 정보이다. 됐죠? 그래서 however 역접 연결사 얘 중요하고요. 그리고 자, 여기 나와 있는 that, 이 that 같은 경우는 당연히 관계대명사 that 자리니 아니면 what 자리니 충분히 이렇게 물어볼 수 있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it가 지칭하는 게, 자, hypothesis, 그래서 가설을 지칭한다는 거 챙겨놔야 돼요. 다음, 지식은 정보이다. 이런 정보, 그것의 유용성이 입증된 정보이다. 여기서 보면 usefulness 나와 있죠? 예, 내용상 자, 중요한 겁니다. 챙겨놓도록 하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것은 남는 것이다. 반복적인 실험적 검증이 잘못된 이론을, 자, 제거하고 난 후에, 자, 남는 것이다. 그럼 봐요. 여기서 자, it가 지칭한 건 뭘까요? 바로 knowledge, 지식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리고 자, what 봐요. what자리 마찬가지로 여기가 that자리니 앞자리 충분히 물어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문장상에서 주어는 cycles, 얘가 주어예요. 됐죠? 물론 얘 표현은 반복적인 그런 뜻이지만, 그리고 여기까지 주어. 그래서 복수동사 온 거 확인. 다음으로 갈게요. 자, 문장 통으로 암기하세요. 자, as, 예, 뭐 하면서 과학자들이 끊임없이 자, 그들의 가설을 자, 검증하면서, 그래서 여기서 test하고 and 다음에 modify가 평행구조. 다시 봅시다. 과학자들이 끊임없이 그들의 가설을 자, 검증하면서, 그리고 그것들의 모델을 자, 변경하면서, 뭐 하기 위해? 설명하기 위해, 새롭고 그리고 자, 놀라운 데이터를 자, 설명하기 위해 일종의 학습 루프가 나타난다. 봐요. 예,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자, 이게 꾸며주는 게 바로 일종의 학습 루프예요. 통계학자들이 자, Bayesian updating이라고 부르는 일종의 학습 루프가 나타난다. 봅시다. 내신 테스트 그리고 and 다음에 modify. 자, 평행 구조인 거 다시 한번 확인. 그리고 이제 surprising 나와 있죠? 얘를 이렇게 ed형으로 바꿔주면 틀리다는 거 확인하세요. 다음 문장. 베이즈의 정리에 기반을 두면, 자, 분사구문이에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삽입구 뺄 거예요. 베이즈의 정리에 기반을 두며 Bayesian updating은 수학적 과정을 언급을 한다. 이런 수용된 자, 이론 혹은 예측의 모델이 더욱더 자, 정확해지는 뭘 통해? 반복적인 검증을 통해. 이런 반복적인 검증, 경쟁 자, 변형들의 자, 반복적인 검증을 통해 이런 그러한 이론에. 됐죠? 내신 보면 get동사 나와 있고 그 accurate 나와 있죠? 예, 형용사예요. 그리고 자, get동사 연결되는 표현인데 그래서 get동사는 자동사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형식 동사예요. 여기서는 우리 get동사 같은 경우는 1형식부터 5형식까지 다 쓰이는 거 알죠? 그리고 자, 얘는 자동사로 쓰였고 여기가 지금 자, 주격 보어자리, 보어자리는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는 거 알죠? 그래서 이 부분을 accurate인지 아니면 accurately 이렇게 부사 자리인지, 절대 여기는 부사가 올 수 없어요. 명사나 형용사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절대 아니죠. 충분히 이렇게 해서 나올 수 있어요. 자, 이것까지 챙겼으면 됐고 수고하셨습니다.